에쿠스 특집.
이게 1,000만 원이 안 돼요. 그렇죠?
중고차는 풀옵션. 카센터 사장님이 찾던 차.
그렇지. 끝이야, 끝.
요거가 뭐예요?
요거 armrest 뚜껑.
뚜껑.
뚜껑이 잘 망가져. 아까 썬루프가 있었잖아.
모니터.
얘 썬루프가 없어. 모니터도 없어.
모니터 차이.
근데 얘가 더 비싸.
청약 자 비밀.
부산의 조선호텔 귀빈용으로 모셨던 차량이고.
아, 여기 220V가 있는데?
우와. 오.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조수석엔 통풍이 없어.
당연하지, 비서석인데. 비서석은 상관이 없지.
야, 겁나 치사하네.
이렇게 해서 신분 상승을 해야 되는 이유 같은 거죠. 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김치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에쿠스.
네, 에쿠스 특집. 에쿠스 찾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오늘은 그 에쿠스를 종류별로 가지고 와봤어요.
우리가 차가 몇 대 있죠?
저희가 500여 대 있죠?
500대가 있는데 벤츠가 많을 것 같아요? 에쿠스가 많을 것 같아요?
벤츠요.
어떻게 알았어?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laughs> 벤츠를 더 많이 봤는데.
<laughs> 지금 저희가 이제 주력으로 이제 판매하는 차종이 이제 벤츠 S클래스가 32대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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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꽤 많다.
221, 222 모델이 32대가 있고, 그 다음으로 많은 게 에쿠스
네. 어우, 한 18대, 19대 되나요?
23대.
23대나? 꽤 된다.
에쿠스가 23대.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에쿠스를 이제 종류별로, 뭐냐면 제일 기본형이 뭐야?
네, 맞아요. 네.
럭셔리 아니야.
제일 기본.
그지? 럭셔리부터 해서 리무진까지 총 6대를 준비했는데, 오늘 첫 번째로 보신 차량이 이게 1,000만 원이 안 돼요.
네. 끝판왕 리무진까지. 장난
460의 연식이 2010년식인데 주행거리가 짧아요.
12만 킬로.
12만 킬로인데 금액이 얼마냐?
말이 안 돼. 깜짝 놀랐어요.
800도 안 돼요.
790이에요.
790이야. 자, 그랜저 HG를 살래도 600, 700 줘야 됩니다.
딱 얘랑 가격이 비슷할 겁니다.
그렇죠.
네.
HG보단 에쿠스가 낫지.
크기나 뭐 승차감이나 하차감이나 여러모로 급이 또 비교할 수 있는 급이 아니죠.
그렇죠? 이 차량은 이제 단순 교환이 있어요. 큰 사고는 아니고 양쪽에 휀다, 그리고 조수석의 뒷문 이렇게 교환이 있어요.
펜더? 우와.
근데 뭐 운전하는 데는 뭐 뼈대 걷는 차량이 아니니까 큰 걱정 기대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오늘 판매가가 좋아. 790, 800이 안 돼.
800이 안 나는 아예.
일단 외관 한번 쑥 훑어보면은 봐봐, 일단 쭉 보면은 괜찮아요.
네. 근데 얘네들은 입어봐야 돼.
크로밀.
휠이 힘들잖아, 관리하기가.
그렇죠. 깨끗하죠. 쭉 따라 외관도 보면은 진짜 깨끗해요. 크게 흠 잡을 데 없어요. 앞뒤 다 똑같이 크로밀 들어가 있고, 얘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갔었나?
네.
아, 들어가 있어.
아, 들어가 있. 아, 트림이 럭셔리가 아니라서.
아니야, 460이면 높은 트림이에요.
아, 네네.
트림이 낮은 게 아니야. 이쪽으로 쭉 와서 보셔도 외관에 뭐 뒷좌석에도 보면은 뒤에도 보면 얘는 뒷좌석에 보면 뭐가 있냐? 열선 통풍이 있어요.
아, 뒤 통풍까지?
그렇지. 전동 시트, 모니터 봐봐, 모니터.
또 있네.
얘도 이거 뭔지 알지?
서로 작업하려면.
빠져요. 이렇게 싹 빠져요. 뒤에도 커튼도 전동이야.
아, 사이드 sunshade까지.
그렇지. 기왕이면 어떻게 에쿠스는 풀옵션.
이왕이면.
그죠?
원래 중고차는 풀옵션, 중고차는 풀옵션.
기왕이면 풀옵션. 그렇죠. 고스트 도어도 들어가 있어.
그치. 작동도 잘하지.
다 들어가 있어. 아, 790단인데 고스트 도어도 들어가 있어.
옵션 작동 다 잘합니다.
그렇죠. 뭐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좋은 거고, 썬팅은 요거 3M 여기 썬팅도 보시죠? 3M 썬팅으로 돼 있고, 근데 금액대가 착해.
800이 안 되잖아. 너무 착해.
800이 안 돼. 괜찮죠? 얘는 이제 아까 얘기했어. 12년부터 뭐가 바뀐다? 미션이 바뀐다.
귀여워. 미션.
12년부터 8단 미션 들어가 있잖아. 12년식의 380 럭셔리.
또 중요한 문제 대표님? 에쿠스 잘 안 넣는 옵션이 있는 썬루프가 있어요.
써는 맞아.
럭셔리인데 썬루프가 원래 잘 안 넣어주거든.
그리고 중요한 거 1인 신조.
아,
그리고 키로수가 좋아. 얘는 63,000km.
6만 킬로대.
63,000km. 미세누유 없고 완전 무사고. 중요한 거, 아, 이 때깔이 좋아.
거의 좋다.
엠블럼 봐봐. 반짝반짝하게.
근데 크롬 앞에 크롬도
그릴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키로수 짧은 차량들이 때깔이 좋아. 라이트 봐봐. 백내장이 안 꼈어요.
일단 5개 주차는 아니네.
그렇지. 요런 거는 이제 거의 실내 주차를 한 거고, 얘도 크로밀.
그러니까 진짜 에쿠스 보실 때는 포인트가 전 휠인 것 같아요.
근데 타이어도 많이 남았어. 근데 타이어도 그쵸. 휠은 꼭 보셔야 돼요. 왜냐 이게 거북이 등딱지 마냥 <laughs> 일어나요.
잘 벗겨져. 잘 벗겨져요.
이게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 쭉 보시면 얘는 전체적인 컨디션이 깨끗해.
맞아요.
쭉 따라와 봐요.
아, 일단 지금 앞뒤 휠도 다 깨끗해요.
외관 좋잖아. 어우, 그쵸.
일단 휠이 좀 마음에 들고
깨끗하고 쭉 가서 보면은 아마 얘가 오늘 나온 차 중에서는 아마 키로수가 제일 작을 거야.
제일 짧아요.
6만 킬로대 에쿠스가 잘 안 나옵니다. 물론 이제 옵션은 별로 없어. 깡통인데 그래도 뭐 기본적인 에쿠스이기 때문에 네, 기본적인 건 있죠. 뒤에 보면은 봐봐, 요런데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얘는 이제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통풍은 없어요.
그래도 열선
열선이랑 전동 시트는 이렇게, 그쵸, 다 들어가 있고, 앞에도 보면 이제 옵션이 조금 빠져 얘가.
여기까지.
근데 얘는 결은 좋아. 한 사람이 탄 거기 때문에 외관 상태랑 결이 되게 좋아요.
일단은 앞좌석에 지금 열선 시트들까지
얘는 이제 뭐가 빠졌냐? 아까 내가 왜 깡통이라 그랬냐면은 다 있는데 저게 빠졌어. 통풍이 빠졌어. 통풍이. 키도 두 개 있고 시트도 깨끗해요. 이런데 보세요. 아마 오늘 나온 차 중에서 아마 이게 키로수가 제일 좋을 거예요. 거기에 아까도 대형차에 없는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다.
썬루프가 있다.
자, 얘도 때깔이 좋아. 에쿠스 VS500 프레스티지.
500입니다.
아, 이름이 길면 좋은 거야.
이름이 길어. 근데 저는 이거에 딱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센터 사장님이 탔던 차, 자기가 탔던 차는 웬만한 관리를 잘해요.
그렇지. 끝이야, 끝. 차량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결이 좋아요.
그냥 좋을 수밖에 없어. 예, 제 차보단 좋아요.
미세누유 없고 완전 무사고에 금액은 조금 나가요.
네.
1850.
아, 아무래도 여기 연식도 짧기도 짧고 500이라
그쵸. 근데 얘도 썬루프가 있잖아. 보면 외관 봐봐요. 쭉 보면 어우, 휠도 벌써 고급져 보이잖아. 19인치 휠. 금호 타이어 싹 들어가 있고, 안에 보면은 얘가 이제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냐. 얘는 이제 보시면 기본적으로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얘 스마트 크루즈가 있어요. 여기.
안전 옵션 다 들어가 있죠.
그죠? 차선 이탈, 후측방, 전동 핸들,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오토 홀드 기능, 열선 통풍, 거기에 대형차에 별로 잘 안 들어간다는 썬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기왕이면 저는 그래요.
네.
에쿠스가 물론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 아, 뭐 VS500 뭐 기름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물어보는 분이 있는데, 솔직히 380이나 VS500이나 도끼니 개끼냐.
너무 부담스럽다.
근데 뭐 풀옵션이다.
아, 그치. 이게 좀 가장 크지.
그죠? 썬루프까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외관 한번 볼까요?
그리고
외관이 진짜 깨끗해.
네.
봐봐요. 이 때깔이 좋아. 때깔이.
근데 저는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봐봐요.
그러니까 요즘 차이가 있는데 다크 크롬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왜냐면 이제 너무 얘는 반짝거려. 얘는 그렇지.
너무 부담스러운데
요런 게 훨씬 더 낫고, 뒤쪽으로 쭉 와서 보시면은 아, VS500입니다, 여러분.
VS500.
VS500인데 전동 트렁크까지.
아, 밑에 매트도 다 해놓으셨구나.
그쵸. 바닥에도 에쿠스 매트, 네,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작동.
네.
잘 하고요. 자, 측면을 쭉 따라오시면 아, 이 친구도 결이 좋네. 결이 좋아.
확실히 대형 차량들은 관리를 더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또 뒷좌석에 보면은 얘도 뒷좌석에
아, 확실히 좀 다른 게 연식에 따른 차이일 수가 있는데 듀얼 모니터로 들어가, 예전에 하나였다면
그렇지. 이제 요것도 그 당시에 이게 옵션이에요. 요게 듀얼 모니터 안 들어간 거 많아요. 썬루프 있죠. 여기 봐봐. 옵션이 많잖아.
버튼이 빼곡해.
뒷좌석에 열선 통풍 다 있고. 그리고 여러분 에쿠스 살 때 요거 꼭 확인해 보세요. 뭐냐면 요거 잘 망가집니다. 요거 고질병이야.
요거가 뭐예요?
요거 armrest 뚜껑.
아, 아무래도 뚜껑.
뚜껑이 잘 망가져. 이거 꼭 확인하셔야 돼. 이거 뭐 금액 얼마 안 하는데 어쨌든 이 망가지면 짜증이 나요. 그러니까 뒷좌석에 열선 통풍, 모니터에다 썬루프까지. 괜찮은데? 옵션이 아마 오늘 나온 차 중에서 근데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제일 나아요. 옵션이 앞에도 보면은 아니야, 더 비싼 것도 있어요.
근데 제일 비싸지 않나요? 아, 더 있어요?
전자기어봉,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에다가 키도, 그리고 옵션이 뭐가 있냐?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 거기다 후진 넣었을 때 around view 다 있어.
아, 헤드업이 들어가 있네. 아, 옵션이 진짜 많다.
썬루프까지 풀옵션이야.
안전 옵션까지 다 있.
그치. 그래서 기왕이면 살 거는 뭘 사라? 풀옵션을 사라.
풀옵션이다.
왜냐면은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나오는 스마트 옵션 있죠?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죠? Around 있죠? 썬루프 있죠? 뒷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에쿠스가 지금 금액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판매가가 1850. 중요한 거.
1,850만 원 밖에 안 된다.
그렇죠. 카센터 사장님 타던 거.
저게 제일 찐이죠, 사실은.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뭘 봐야 되나? 난 좀 저게 부담스럽다.
그럴 수 있지. 부담스러울 수 있지.
VS500이면 아, 난 그래도 세금도 부담이 되고 기름값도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뭘 받아?
제일 기본,
380에 Exclusive.
제일 이름 긴 거.
그치, Exclusive. 얘도 괜찮아요. 근데 재밌는 거는 얘가 쟤는 이제 아까 14년식이었잖아요.
옵션 역시. 네.
얘는 13년식. 근데 얘가 더 비싸.
주행거리 더 짧은가?
얘가 차가 더 좋아. 때깔이. 이거 만져봐. 얘도 때깔 좋지.
아, 결이.
1인 신조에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의 380 Exclusive면 가장 많이 찾는 모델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금액대가 1950.
그래도 뒤에가 크게 차이가 나진 않네요.
그쵸? 100만원 차이에요.
네, 딱 100만 원 정도 차이 나는구나.
100만원 차이인데 난 VS500을 탈 거냐 하면 VS500을 가시면 되는 거고, 아, 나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380 Exclusive 1인 신조.
요것도 있다.
그죠? 근데 얘도 봐봐, 깨끗하잖아.
네.
그릴, 라이트 쭉 따라와서 보시면 여기 휠도 보세요, 여러분. 휠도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어요. 타이어도 거의 한 7, 80% 남아있고, 얘도 결이 좋다.
네.
보세요.
확실히. 근데 이 맛에 블랙 타는 것 같아요.
결이 좋아. 그쵸? 근데 블랙이 좀 어떻게 보면 관리하기가 좀 힘든데 보기는 좋아.
그죠? 힘들어서 그렇지.
이 광을 내놓으면 아, 진짜 깨끗하고, 얘 전동 트렁크가 있겠죠?
광빠른 블랙이 최고야. 광빠른 블랙 못 이깁니다. 아, exclusive라 있을 것 같습니다.
있죠.
아, 요 정도 트림에 넣어줘야죠.
야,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여러분. 오염된 거 전혀 없고요.
역시나.
근데 380 Exclusive가 많지는 않아요. 중고차 시장에 오면은 이 키로수가 10만 킬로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근데 그럴만한 게 1년에 10,000km씩만 타도 12만이니까 보통.
네. 그렇죠? 네. 깨끗하게 이 친구도.
네.
근데 이 친구 결이 좋다.
전체 아마 외관의 결이 지금 카메라에 잘 밟힐 것 같은데.
때깔이 좋아. 이게 보면은 우린 딱 알잖아. 이게 자동차 차를 돌렸냐 안 돌렸냐는 진짜 만져만 봐도 알아요.
아, 그치. 일단 얘는 안 돌렸다.
얘도 보면은 이제 아까 이제 VS500이랑은 이제 차이점은 뭐냐? 아까 이제 썬루프가 있었잖아. 얘는 썬루프가 없어. 모니터도 없어.
모니터 차이.
근데 얘가 더 비싸.
아, 근데 운전석 위주로 많이 앉아있으면 솔직히 뒤에 모니터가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얘도 이제 뒷좌석에 뭐 전동 시트라든가 뭐 여기 보시면은 열선 통풍은 다 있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 모니터랑 썬루프가 빠졌다.
여기 키포인트.
근데 아, 이거 헷갈리는데, 야, VS500을 사야 돼? 380을 사야 돼?
이게 좀 고민이 될 법하긴 하거든요.
야, 진짜 고민인데 이거 진짜 두 개는 진짜 고민된다.
그래도 금액 차이도 별로 안 나서
100만원 차이인데 일단 얘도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얘도 열선 통풍 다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후진 넣었을 때 보면은 여기 around, 그리고 옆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있어요. 얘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시트는 깨끗해요. 나름 그래도 이 친구도, 야, 근데 때깔은 얘가 좀 더 좋다.
두 대 중에 물론 좋지만 조금 더 좋은 걸 찾자면 이게 조금 더.
네, 때깔을 따지면 얘가 조금 더 좋아.
아, 경미하지만 조금 차이가 있다.
요게 아, 있어요. 아, 쟤도 잘 탔는데 VS500 까는 게 아니야. VS500도 잘 탔는데 요 때깔만 봤을 때는 요게 조금 더 외관 컨디션은 좋아.
아, 쟤도 깨끗한데 이게 너무 깨끗해.
근데 옵션은 뒤에 게 더 좋다.
제가 더 훨씬.
아, 이거
근데 CC에 대한 부담감을 갖고 계신 분들 은근 많아요.
아, 있지.
왜냐면 5000cc가 쉬운 배기량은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자, 우리가 이제 뭘 봐야 돼?
리무진이 나와야지.
리무진을 봐야지. 자, 이제 에쿠스의 끝판왕이죠. 2012년식 VL500 리무진 프레스티지. 야, 이 친구는 이제 멀리서 왔어요.
부산? 통영?
부산의 조선호텔 귀빈용으로 모셨던 차량이고, 그래서 키로수가 짧아요.
부산. 귀민용. 모시는 용으로 4만 킬로밖에 안 탔구나.
리무진인데 4만 킬로짜리가 없어.
그러니까 픽업 해봤자 뭐 호텔 정도 픽업 정도 하셨을 테니까.
없어요. 이 4만 킬로짜리 물건이 없습니다. 리무진은 우리가 많이 있어요. 요거 말고도 리무진이 몇 대가 있냐?
네.
5대가 있는데 그 중에 얘가 키로수가 제일 좋아.
제일 짧은.
4만 킬로에 1인 신조에 미세누유였고 완전 무사고. 근데 얘는 이제 리무진이기 때문에 어쨌든 내가 뭐 누군가를 모신다거나 가족끼리 여행 갈 때 진짜 편하고 뒷좌석이 넓죠.
광활한다는 표현이 맞죠.
그쵸. 넓습니다.
광활하다.
근데 이 친구도 일단 뭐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물어보세요.
네.
야, 앞에 그릴이 반짝반짝해. 보세요. 라이트도 그렇고. 와, 얘도 크로밀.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어요. 타이어도 거의 새 거야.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도 거의 만 80% 90%. 와, 길죠 이만큼.
저게 사실상 거의 30cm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 반짝반짝 결이 미쳤다.
아, 근데 결이 좋다.
아니 대표님 그럴만한 게, 아니, 휠을 봐봐, 휠을.
봐봐, 봐봐. 타이어 봐봐. 야, 그냥 새 거야, 새 거.
휠 상태가 너무 좋잖아.
반짝반짝해. 아니, 4만 킬로짜리가 진짜 안 나오거든. 야, 봐봐요. 번호도 좋아. 7200번.
7200번.
7200번. 전동 트렁크 기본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야, 안에도 깨끗해. 보세요.
뒤쪽에도 뭐 워낙 광활하기도 하고 나무로 짜놓으셨네?
아, 얘는 뭐지? 아, 뭐지?
저게 뭘까?
보조 배터리인 것 같은데? 아, 보조 배터리.
와, 그걸 신기하게 뒤로 해놓으셨구나.
네, 뒤에 보조 배터리 해놓으셨고, 일단 얘도 깨끗해요. 보시면은 진짜 이런 거 하나, 근데 금액대가 일단은 2천이 안 되고, 중요한 거 4만 킬로짜리 여러분 물건 진짜 안 나옵니다.
2000년 그래.
이 리무진이 많이 있는데 이 4만짜리가 없어.
네.
4만짜리가 다 10만 넘어가지 잘 안 나와요, 여러분. 뒤에도 보시면 와, 결이 너무 좋아.
근데 안에도 깨끗하다.
봐봐, 이런데 봐봐. 야, 오, 진짜 편해. 어우, 확실히 리무진이 좋긴 좋아.
그쵸, 그 확실히 legroom 공간 차이도 좋고 다리 꼴 때 앞에 발이 안 채이잖아.
와, 편해. 그치?
요렇게 할 때.
야, 편하지.
그치, 그치.
요건도 이제 대리운전 딱 부르고 가면 좋아. 근데 확실히 이제 뭐 금액대가 금액대지만은 주행거리가 좋으면 뭐예요? 돈 들어갈 일이 별로 없어요.
그쵸. 보통 소모품 교체 주기가 보통 8만 킬로 대 많이 오죠?
그쵸? 보통 이제 에쿠스도 돈 들어가는 시기가 8만에서 10만 그 정도가 이제 많이 들어가는데, 이 4만 킬로짜리 요 친구 딱 키로수 하나요. 그 외관 상태 1인 신조 짱짱하다.
근데 짱짱하다.
자, 앞쪽에도 보면은 뭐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뭐 다 들어가 있어요.
아! 나 그 이유를 알았다.
왜요?
그 배터리가 이거였네. 여기 220V가 있는데?
우와. 오!
시가잭이 아니라 220V예요.
근데 왜 220V로 해놨지?
노트북 충전하거나 드라이기나 냉장고나 그런 거 쓸 때
그러네. 그래서 220V가 여기서 만들어 놓은 거네, 뒤에를.
그것 때문에 뒤에 배선이 여기다 손가락 넣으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러네. 야, 근데 시트 봐봐. 야, 이게 거의 안 썼어.
아, 근데 모시는 형이면 뒤에만 타는구나.
아, 그러네.
그치, 앞에 안 타지.
그래서 여기를 안 쓴 거야. 사용감이 없네.
뒤에만 타지 보통은.
아, 그래서 깨끗한 거구나. 아하.
그리고 보통 기사님들 또 양복 입고 운전하시니까 갸르릉 하는 것도 없고.
엔진 소리가 제일 좋아. 없어요. 41,000km. 거기다 중요한 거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이 있어요. 이 옵션이 있네. 야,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조수석엔 통풍이 없어.
당연하지, 비서석인데.
아,
비서석은 상관이 없지.
야, 겁나 치사하네.
딱 근데 전 시트에 다 있는데 여기만 없어.
응? 야, 아, 차값이 얼만데? 1억 5천인데 이 통풍 시트 하나 얼마나 한다고? 야, 비서는 뭐 안 더워?
식은땀.
아, 넣어줄 건 같이 넣어주지. 아, 치사. 아, 진짜 더럽게 치사한데 이거?
끝난 누기, 끝난 누기.
야, 이거 뭐야? 왜 조수석에 안 넣어줘?
아, 대표랑 같은 옵션 쓰면 안 되지.
응? 아, 이게 뒷좌석에 앉아야 되는 거야?
대표님이랑 같은 옵션 쓰면 안 되지. 아유, 그럼요.
아니, 아, 진짜 그러네. 야, 치사하게 조수석엔 또 통풍이 없네. 야.
이렇게 해서 신분 상승을 해야 되는 이유 같은 거죠.
그러네. 아, 근데 어우, 얘도 뭐 결이 장난 아니다.
근데 대형 차량들은 대부분들 관리를 잘하는 건데 이건 심지어 귀빈용이었기 때문에 더더더 관리를 잘했겠죠.
맞아요. 저 기사님 관리하던 차량이라 확실히 때깔이 와, 이 엠블럼 봐봐.
그치, 그치.
그냥 반짝반짝하다.
반짝반짝합니다.
그리고 이게 파리가 앉으면 쓱 낙상할 것 같아.
미끄러지, 미끄러지.
<laughs> 진짜 여러분, 아, 때깔 너무 좋고요. 아, 근데 금액대가 괜찮다. 자, 우리가 이제 2012년식을 봤는데 얘는 2015년식이야.
네. 가장 끝물입니다.
끝물에 똑같은 리무진 VL500 리무진 프레스티지.
네.
근데 이게 15년식이 물건이 별로 없어.
이때 잘 안 뽑았던 이유가 뭐냐면 EQ가 맞아요.
왜냐하면 16년부터 EQ가 나왔잖아.
그 사람들 기다렸다가 EQ를 뽑는 분들이 많아서 이게 거의 없어요.
그렇죠. 리무진 마지막 끝물이에요. 15년식 에쿠스 엔카 들어가도요, 이 15년식 리무진 없어요.
14는 있는데 15는 없더라.
그렇죠.
네.
근데 얘가 리무진인데 금액이 1950이야.
그러면 주행거리가,
주행거리 10만 킬로, 1950. 얘도 리무진이에요. 똑같아요. 아, 근데 얘도 봐봐요.
아, 근데 저는 대표님 얘는 꽃이 휠이야, 휠.
야, 이거 갈등 생기는데 이거. 와, 근데 나이트가 틀려. 이게 신형이에요.
아, 그쵸.
이거.
신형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예, 이게 또 신형입니다. 휠. 아, 확실히 휠이, 아, 맞네.
그쵸. 휠이 이쁘죠. 휠이. 휠이 포인트.
15년식이라 휠이 더 좋다, 얘가.
목이 더 멋있어 보이잖아요.
그치. 휠이 더 좋아. 근데 뭐 나머지는 비슷해요.
다 동일해요.
다 보면은 아까 봤던 리무진이나 얘랑 똑같은데 휠, 그리고 연식이 뭐 12년식에 4만 킬로냐 15년식에 10만 킬로냐 차이점인데, 야, 근데 되게 갈등 생기겠다. 아, 이 똑같은 1800, 1900을 주고 뭘 사야 되지?
야, 이거.
아, 전 아까 저 220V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220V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아, 그래요? 오. 아, 그러네.
그래요. 그 220.
쓸 데가 있네.
아, 있다니까요.
여자들은 막 드라이하고 막 어디 갈 때.
그래요. 화장하거나 할 때 귀빈용으로도 딱이죠.
아, 얘는 뒤에 모니터가 있네. 어?
뒤에 모니터가 대신에.
쟤 아까 모니터 없었잖아. 이제 12년식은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얘는 듀얼. 아, 그러네. 약간 틀리네.
요런 좀 미세한 차이 정도?
근데 얘는 연식이 좋으니까 얘는 15년식의 마지막 그 VL500 리무진인데, 야, 뭘 사야 되지? 쟤 사야 돼? 얘 사야 돼?
근데 리무진 중에서 고를 거면은 저는 연식 짧은 거.
갈등 생기는데? 와.
요게 좀 더.
아, 15년식. 아니, 이게 요게 참 헷갈려.
근데
왜냐면은, 자, 키로수를 봐야 되냐, 연식을 봐야 되냐, 그런 거 있잖아. 아, 이거 막 진짜, 이게 중고차를 사러 오시는 분들이 가장 이제 딜레하는 게 뭐였냐면은, 아, 키로수로 가야 되냐.
아, 많은 분들이 딜레마.
연식이 15년식이야. 아, 이거 진짜 헷갈리는데?
근데 저는 그걸 해결해.
연식이야, 키로수야?
저요?
자네는?
연식이요.
연식. 연식이야, 키로수야?
키로수.
키로수? 왜? 아, 틀리는 거 사람마다 틀리구나.
그쵸. 근데 나는 연식.
아, 진짜 헷갈리는데?
왜냐면 주행거리 상관없이 관리 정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둘 다 관리 정도는 비슷해요.
아, 진짜 헷갈린다.
그렇다면 저는 조금 더 최신 연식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은요?
나도, 근데 이게 보면은 또 키로수를 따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제가 중고차를 10년 넘게 하고 있는데도 10만 킬로요.
아, 얘가 몇 킬로야? 10만 킬로인데 우리 또 어르신들 중에 10만 킬로 넘어가면 차가 아니야.
근데 이게 많은 게 아니야. 아, 큰일 나시는 분들 많아요.
큰일 나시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진짜로.
간혹 계세요, 실제로.
근데 에쿠스는 우리 많잖아. 몇 대 있어? 20대가 넘어요.
네.
오늘은 어떤 차량을 선택을 하시든 중요한 건 뭐야? 3일 시승 서비스.
다 타볼 수 있다. 이게 3일 동안 시승을 해보고 카센터 점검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타보시면 좋은데, 무엇보다 이 친구들 완납대금이 아니에요.
그쵸?
일보 단돈 50만 원이에요.
얼마야? 50만 원 주고 에쿠스를.
3일.
아, 에쿠스 3일 렌트하면 얼마야?
렌트만 해도 하루 20만 원 나올 거예요.
3일 렌트해서 30이에요?
그래요.
사죠.
네. 근데 중요한 게 렌트 30만 원이 사라지지. 근데 저희는 재상품화 비용 10만 원 빼고 40만 원 그대로 돌려드린 거.
그쵸?
그냥 3만 원 내고 3일씩 타보는 거예요.
자, 오늘 저희가 또 에쿠스 특집으로 해서 이렇게 6대를 보여드렸는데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이거 말고 몇 대?
네.
23대를 볼 수가 있다.
더 있어, 더 있어.
저희가 벤츠도 많지만 진짜 많은 게 에쿠스예요. 에쿠스는 딴 데 가지 마세요, 여러분.
여기서.
그럼 여기 사시면 다 볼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네.
한꺼번에 최소한, 왜냐면은 한 대 보고 이동하고 두 대 보고 이동하고, 아우, 그거 힘들어.
그리고 이동하면서 까먹어요. 근데 여기서는 또 바로바로 보면서 아, 5분 전에 봤던 내가 그 차 바로 기억을 되살릴 수 있으니까 오셔서 다양한 차량으로 비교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여건이 되지 않으시다면 바로 집 앞 배송도 가능하니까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또 짐 빠져. 자, 이렇게 저희가 또 오늘 에쿠스 특집으로 해서 저희가 6대를 준비를 했고요. 오늘 영상 또 재미있게 유익하게 보셨다면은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